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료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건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어요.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한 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고요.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또 이 종가 배팅을 스윙 개념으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직장인 분들이 하기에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제가 정해진 시간에 종목을 드리면은 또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매도를 하면 되는 것이고요. 또 다음날 바로 수익이 안 났을 때는 한 2, 3일 기다리면은 또 이렇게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또 그런 종목을 골라서 드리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직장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조급한 그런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 바로 사서 또 수익이 이렇게 막 나면은 좋지만은 그런 종목들은 어때요? 잠깐만 타이밍만 놓쳐도 확 올라갔다 확 떨어지고 그러면 확 손해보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잠깐이라도 안 보면 큰일 나는 그런 종목들은 안 드려요. 그냥 내가 잠깐 안 봐도 큰 이상이 없는 그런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골라서 이렇게 고르고 골라서 드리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 옆집형하고 하면은 아주 이런 최적화된 매매와 이렇게 잘 맞아 돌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또 시너지 효과가 이렇게 좋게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리고 또 시간이 좀 나시는 분들은 장중에 이렇게 제가 종목을 드리면은 그것도 아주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이렇게 같이 하시면은 또 수익이 이렇게 좀 극대화 시킬 수가 있으니까 같이 하면 좋고요. 근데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은 종가 베팅만 하셔도 수익이 잘 나니까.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예, 저한테 가입하시는 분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수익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옆집형이 여기 61선 살짝 밑에까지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을 했는데 정확하죠? <laughs> 네, 요런 건 잘 맞춰요. <laughs> 틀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100% 정확한 건 없으니까, 예, <laughs> 너무 뭐 맹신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뭐 이 하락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이렇게 말을 해왔고요. 제가 말한 그대로죠. 이렇게 여기와 여기 요런 개념이 박스권 개념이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상승을 하면은 하락을 하게 돼 있고, 상승하면 하락하고, 상승하면 하락하고, 상승했으니까 이제 또 하락할 수도 있겠죠. 하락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살짝 여기를 뚫고 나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글쎄요. 뭐 오늘 원래 이렇게 지금 지그재그로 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간다 치면은 분명히 내일은 하락을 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죠? 하락을 해야 되는 날인데 저는 내일 살짝 이거를 돌파를 이렇게 살짝 돌파를 한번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은 살짝 돌파하다가 오히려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윗꼬리가 살짝 생길 수 있겠다. 윗꼬리가 살짝 생길 수 있는 그런 영망치 음봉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KEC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EC 요 테슬라에다가 반도체 팔아먹는 그런 회사죠. 지금 여기서 보면은 2020년도 뭐 9월달 이런 식으로 크게 상승을 많이 했었고, 여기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최근에 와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많이 좀 떨어졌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많이 떨어졌지만은 다시 또 한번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히 좀 높지 않겠는가. 아무래도 지금 장사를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장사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또 매출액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거의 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한번 유턴을 한번쯤 해줄 가능성도 있지 않겠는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 네, 일단 주봉을 보자고요. 주봉상 보면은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파르다. 하락이 가파른 걸 알 수 있죠. 가파르게 하락을 하면서 이런 뭐 지지라인 무시하고 내려갔어. 지지라인 무시하고 살짝 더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온 상태인데, 네, 요런 모습들이 뭐 그냥 좋게만 보여질 수는 당연히 없죠. 그렇지만은 이제 뭐 계속해서 하락한다는 그런 보장도 없으니까 지금 물론 여기 뭐 5주선 이탈하면 10주선까지 오고 10주선 이탈하면 20주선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일단 이렇게 내려왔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뭐 많이 터진 게 아니에요. 거래량이 많이 터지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들어왔던 그런 세력들이 거의 빠져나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볼 생각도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부분이다. 그러면 요런 10주선에서 지지만 잘해주면은 다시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죠. 여기서 살짝 더 떨어진다 해도 여기서 20주선에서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가던가 여기 아니면 여기서 둘 중에 결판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하락을 하기보다는 이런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 아니면 여기 20주선까지 내려왔다가 반등을 보이던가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월봉에서 보면은 딱 간단하게 답이 나오죠. 여기서 보면은 그죠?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지라인 무시하고 내려갔죠. 여기서 지지라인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상승을 했으니까 여기서 상승을 했으니까 그리고 조정을 받는 것이죠. 조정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상승, 조정, 상승으로 이어지는 패턴이다. 아직 이 시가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있다. 상승 파동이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TBC. 네, 요거 홍준표 이 대선 후보 테마인데, 네, 아무래도 이런 정치랑 엮인 그런 종목들은 이런 후보가 탈락을 하게 되면은 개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냥 뭐 친구다, 뭐 같은 뭐 동급생이다 뭐다 하면서 뭐 끄집어서 막 다 올리잖아요. 뭐 같이 같은 곳에서 뭐 공부를 했다거나 뭐 동창생이거나 뭐 이랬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다 갖다 끌어올리는 거야. 그리고 얘가 아닌가 보다 하고서 또 다음날 또 다른 애 갖다 끌어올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상책이다. 지금 뭐 이렇게 양봉이 나왔지만 제가 어제 뭐라 그랬어요? 양봉이 나왔지만 이것도 하락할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예, 또 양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왔는데 양봉을 음봉이 또 압도하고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야지 하는 쪽이 조금 더 우위를 점한다라는 거예요. 거래도 거의 없는데 조금 던졌는데 하는 사람들이 아직 사는 사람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다. 네, 주봉으로 보니까 뚝 떨어졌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뚝 떨어지면서 이렇게 모습이 지금 보이는데, 네, 뭐 이렇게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일정 부분 반등하는 그런 구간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120주선까지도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월봉에서는 지금 20월선까지 내려왔죠. 뭐 더 내릴 것이냐 안 내릴 것이냐 그런 건 세력들 마음이지만은 지금 뭐 충분히 많이 이렇게 내려온 상태임은 틀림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멈춰야 될 거 아닙니까? 하락이 멈춰야지 뭘 물타기를 하든 뭘 하든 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어요? 뭐 물론 이런 데서 물타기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면은 이 하락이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해서 브레이크가 걸려야 된다 해서 브레이크가 걸리려면은 만약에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 만약에 요런 식으로 뚝 떨어졌을 때 거래량이 크게 확 증가를 해버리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브레이크 걸린 거라 그랬어요. 근데 요런 식으로 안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흘러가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것 또한 브레이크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더 하락하는지 안 하는지 보려면은 옆으로 흘러가는지를 봐야 된다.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흘러가는지 보셔라. 그리고 이것이 여기를 다시 한번 더 이탈을 하는 음봉이 나온다면은 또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주봉에서도 역시 마찬가지고, 삼성전자. 삼성전자 드디어 이 양봉이 나오고 또 양봉이 나왔는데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그냥 요 부분에서 그냥 매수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요 부분에서, 그죠? 요 부분에서 그냥 매수를 하면 된다. 그럼 거의 뭐 7만원에서 70,200원 뭐 요런 부분에서 그냥 여기서 매수해서 나중에 뚜껑 열어보면 좀 수익이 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계속해서 이 싸게 떨어지면 더 싸게 떨어져 6만원까지 떨어지면 사야지, 5만원까지 떨어지면 사야지, 이렇게 떨어질 때를 기다렸다가는 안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요런 데서 그냥 매수를 그냥 해라, 싸게. 그러면은 또 나중에 또 수익이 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뭐 주봉을 봐도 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죠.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유턴을 해서 올라가야 된다 그랬어요. 지금 뭐 완벽하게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떨어지지 않고 있잖아요. 떨어지지 않고 있고 또 여기서 잘만 해주면은 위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엿볼 수 있으니까. 네, 월봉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서 양봉이 형성이 돼 있고요. 양봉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20월선에서 이런 식으로 딱 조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패턴이다. 여기서는 제가 뭐랬어요? 반드시 20월선을 사수해야 된다 그랬어요. 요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안 돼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하고 반드시 상승하는 모습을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가 주는 그런 퍼포먼스가 나와줘야겠죠. 네, 세종메디칼. 네, 세종메디칼은 이제 뚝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뚝 떨어졌잖아요. 그죠? 뚝 떨어지고 나서 제가 뭐라 했어요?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까지 11선이나 또는 여기 뭐 61선 또 21선 요런 부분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 그랬어요. 1차적으로는 여기, 2차는 여기까지. 근데 지금 1차에서 반등이 여기까지 1차까지만 나오고 하락을 한 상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뭐 이 모습이 그렇게 뭐 나쁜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잘하면은 이렇게 상승 조정 그리고 옆으로 흘러가다가 탁 치고 올라가면서 요 21선까지도 터치를 한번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한번 해줄 가능성이 있다. 거래량 일단 증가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은 여기 61선 위로 이렇게 뚫고 올라온다는 그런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를 뚫고 올라오려면 뭔가 호재가 터져야겠죠. 여기서도 경구용 그 나쁜 생명체 치료제, 예, 그거를 좀 여기서도 만들고 있는데, 그 단팔수죠. 단팔수 입에서 추출한 그 신소재, 예, 그걸로 좀 이렇게 뭐 지금 잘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주가는 이 모양이 된 상태죠. 이게 만약에 글쎄요, 모르겠어요. 이 뭐 경구용 이 치료제가 성공을 하면은 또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하지만은 지금 벌써 이 머크나 화이자 이런 애들이 벌써 미리미리 선점해서 내놓는 상황에서 후발주자들이 얼마나 경쟁력이 있겠는가. 뭐 물론 이 전 세계적으로 뭐 인구가 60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들만으로는 부족한 건 사실이죠. 뭐 다 같이 이렇게 협력을 해야지 아니 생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일단 뭐 이런 걸 호재를 기다리면 안 돼요. 일단은 냉정하게 봐야 돼. 호재를 기다리면 안 돼. 떨어질 때도 계속 그 호재만 생각하기 때문에 팔지를 못해. 그러면 일단 하락한 것에 대한 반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하락한 것에 대한 반등이다. 이 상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여기서 지금 모습은 굉장히 좋아요. 상승, 조정, 상승이잖아요. 그죠? 상승, 조정, 상승. 이 패턴이 이대로만 유지하면은 어떻게? 12월 달에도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유지만 한다면은 요 양봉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양봉을 쭉 이렇게 유지만 해주면은 11월 말까지, 12월 달에도 또 상승 가능한데요. 일단 지켜보자고요. 경남스틸.
네, 경남스틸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부터는 쭉 올라갔었는데, 이것도 그 홍준표 이 대선 후보, 이런 정치적으로 이 묶인 이런 종목들이 하락을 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밖에 없다. 왜? 뭐 있어야지, 뭐가 있어야지. 그래서 이 호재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해야 되는데, 요런 것들은 이제 대선 후보 탈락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나올 게 없잖아요. 그죠? 이거 뭐 원자재 상승 이런 게 돼야지 이것도 철강 가격 이런 것들이 또 올라가고 알루미늄이나 이런 것들이 상승하는데, 일단 많이 내려왔고 지금 여기 60주선에서 지금 지지를 해주는지 그런 걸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지해주면은 여기서 살짝 반등은 나옵니다. 어느 정도 지지를 만약에 못 해주면은 여기 어디 120주선까지도 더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월봉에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20월선에 근접을 했다. 근접한 상태인데 여기를 좀 채워주지 않을까, 여기까지 좀 채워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